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프레임은 두 번째 그림입니다. 자, 어떻게 되는 보세요. 자, 이 9가지만 그래갖고 드디어 박문호 박사의 프레임이고 박자세 학습 방법의 프레임입니다. 예. 예. 자, 두 번째 프레임 뭐겠어요? 여기 그 다음 어떻게 바뀌겠어요? 자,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이거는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자, 물론 요 양성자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하나만 그려놨는데 이렇게 있어요. 양성자들이. 이만큼 차이 납니다. 크기가. 전자 질량의 1860배, 그 2000배니까 전자는 질량이 거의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 있긴 있어요. 양성자보다는 엄청 적어요. 자, 이때 이제 우주가 100만 분의 1초에서 언제까지 가냐 하면 대략 38만 년. 예, T가 언제냐 하면 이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38 곱하기 10의 4승 sec가 아니고 year입니다. 완전 단위가 달라요. 38만 년 지나서 어떤 사건이 벌어지느냐 하면 온도가 얼마나 떨어지냐 하면 3000도쯤 떨어져요. 이거는 천문학적으로 뭐 10조 도도 넘은 온도에서 수천 도로 떨어져요. 그러면 우주 자체 온도가 떨어지면 여기 있던 electron의 속도가 떨어져요. 지금 여러분 이 방 안에 질소하고 산소 원자가 있잖아요. 질소하고 산소 분자가 있는데 이 산소 분자하고 질소 분자가 어떤 속도로 달리는 줄 알아요? 요게 조그만 질량을 모래알 만큼 질량만 가져도 여러분들 다 죽어요. 이게 잘 들었어요. 초속 400km로 달려요. 네. 수소 같으면 초속 400km. 뭐 이산화탄소, 뭐 산소 이런 것도 거의 초속 100km 오다로 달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수소는 그 계산하면 간단히 나와요. 고전물리 계산하면 수소가 지금 온도에서 수소 분자가 달리는 속도가 초속 400km가 넘어요. 초속 400km 같으면, 얼마 전에 그 과학 뉴스를 봤는데 저거요. 우주 공간에, 그러니까 우주 공간에서 이거 저 뭡니까, 인공위성이 가다가 <laughs> 쪼면은 모래알 같은 거, 콩알 같은 거 하나 맞으면요. <laughs> 아, 그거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거는 뭐, 저 그런데 지금 항공기 있잖아요. 항공기 이륙할 때 가장 문제가 뭔지 알아요? 새들이 와서 붙는데 참새 얼마 하겠어요, 참새 그거. 예. 수백 그램밖에 안 나가잖아요. 참새가 부딪혀갖고 그 비행기, 그 엔진 쪽에 하고 이 저 부서진 거, 혹시 사진 보셨나요? 그런 거 한번 꼭 보세요. 참새 한 마리가 비행기 동체에 부딪혔는데 비행기가 거의, 그러니까 한 뭐 1m 정도 이렇게 또 깨져나가요, 그냥. 예. 왜 그럴까요? 그 비행기 속도가, 예, 비행기 속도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주공간 올라가면 속도가 더 빠르면, 쪼매는 입자하고 부딪혀도 엄청난 충격이 오는 거예요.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그 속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우주가 이렇게 식어나니까 전자의 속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동일한 메커니즘. 속도가 떨어지고 전자는 마이너스고 이 양성자는 플러스잖아요. 그러니까 속도가 떨어지니까 속도가 빠르면 마이너스 전기를 띠지만 이렇게 가다 이렇게 가면 속도가 빠르면 어떻게 되냐면, 자, 전자가 갑니다. 양성자가 있으면 속도가 굉장히 빠르면 요렇게 가다가 살짝 휘어요. 자, 요렇게 가다가 요 살짝 붙어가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요. 직선은 뭔가요, 사실은. 속도가 빨라도 약간 요렇게 가요. 근데 만약 속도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가다가 점점 가까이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붙어버려요. 그래서 속도가 떨어지면 우주 온도하고 속도 관계라는 거예요. 우주 온도가 떨어지면 전자 속도가 떨어지면 양성자 주위를 가다가 탁 감겨버려요. 탁. 다시 잡으세요. 휙. 옛날에는 휙 이렇게 됐는데 그 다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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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뭐죠? 예, 따라 수소 원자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냐 하면 38만 년대 이때인 거예요. 이게 우주에서 아마 우리 쪽으로 오는데 가장 중요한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